오늘은 수능 해킹 사교육의 기술자들이라는 책을 쓴 문호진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사실 제가 인문계 고등학교 2학년인 아이를 둔 학부모여서 이 책의 내용에 매우 공감하면서 읽었습니다.
네네. 네.
수능 해킹이라는 제목에 대해서 좀 의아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보통 이제 어떤 사이트에 로그인을 할 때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없어도 올바른 권한을 가진 사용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그 계정을 탈취하는 어떤 행위가 해킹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이처럼 수능 해킹이라는 제목에는 수능 시험이 정석적인 어떤 공부 방법 대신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어떤 해킹 시도에 노출돼서 원래 취지를 상당 부분 잃었다고 하는 문제 제기가 좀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책이 입시를 다루고 있고 광의로 보면 교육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의사 선생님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쓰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책을 쓰게 된 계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두 갈래로 좀 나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좀 학생들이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교육 철학에 대한 문제의식이었는데 수능 대비 사교육이 고도화된 2010년대 후반부터는 좀 수능에 출제될 만한 좀 비슷한 학원 문제들을 최대한 많이 풀어서 그 경험으로 문제를 푸는 어떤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면 된다. 학생들은 이제 스스로 풀이 방법을 고민하고 생각을 하는 대신에 그냥 주어진 어떻게 보면 좀 풀이 방법들을 최대한 빠르게 조립해서 시험지에서 구사하는 방법만 잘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거죠. 공부라는 것이 결국에는 어떤 사회에서 뭔가 좀 쓸모있는 뭔가를 좀 배워서 그걸 구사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거를 생각했을 때 좀 대한민국의 미래가 좀 어둡다. 두 번째가 이제 좀 격차와 불평등 그리고 이제 다양성 실종의 차원에서 좀 문제의식을 좀 느꼈습니다. 좀 2020년 의사진료 거부 때 저도 이제 그때 현장에 있었는데 좀 그때를 생각해보면 좀 의사 집단들이 뭐 이제 일반 대중들의 인식이랑 좀 많이 동떨어져 있다. 왜 그런 비상식적인 어떤 일이 그 집단 내에서 상식으로 받아들여질까 생각을 해보게 되면 저는 의사 집단의 인적 구성이랑 그 원인이 되게 동질적이다. 그렇게 동질적일 수 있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고 하면 전 탈현 대치동 사교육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됐던 거거든요.
현재 수능이 반교육적이다라고 이렇게 규정하셨어요.
네. 근데 시험이라는 거는 원래 교육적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그냥 도구 중 하나일 뿐입니다. 사실은 원론적으로는 시험 성적을 잘 받는 것 자체는 그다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험 성적을 잘 받기 위해서 하는 공부에서 뭔가 학생들이 좀 유의미한 것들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시험이 유용하고 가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는 건데요. 지금의 수능은 물론 이제 전부는 아닙니다. 100% 그렇게 했다고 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부분적으로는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달성할 수 있는 교육적 목표가 붕괴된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로 학생들의 어떤 세계관이나 어떤 가치관의 문제인 건데, 이제 수능 시험을 대비하면서 어떤 정석대로 그냥 밀고 나가면 손해만 보는구나 라는 어떤 잘못된 교훈을 얻어가기도 하겠죠. 좀 그런 측면들을 좀 이제 고려해봤을 때 지금 2020년대 현재 수능이 좀 반교육적인 측면이 있다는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입시와 관련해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현상이 의대 광풍과 그 의대를 가기 위해서 계속 시험을 보는 N수생 현상인데요. 이것 역시 반교육적이 된 수능의 진화와 연관이 돼 있다고 이렇게 보셨는데요. 왜 그런가요?
결국에는 수능 시험이라고 하는 어떤 시험 아니면 입시의 다양한 과정들을 학교 내에서, 그러니까 이제 학교 수업을 충실히 들은 학생들에게 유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 입장에서 적절한 가이드를 사실 공교육 내에서 받을 수 없다는 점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N수생 비율이 늘어나고 뭐 사교육비도 늘어나고, 사실 수능 대비 사교육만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제도권에서 문제를 삼습니다만, 수능 대비 사교육만 문제인 게 아니라 내신 사교육, 생기부 컨설팅, 수능 원서 컨설팅, 뭐 논술 사교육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세분화되고 전문화되고 고도화된 사교육들이 서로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공교육에서는 각 갈래들을 다 대비시킬 수 없기 때문에 각개격파당한 것이다.
각각의 그 대학 전형에 따른 사교육이 또 있고, 뭐 일반 수능 같은 경우도 사실 저희 때 생각했던 것과 되게 다르게 학원들도 굉장히 세분화돼 있고, 거기에 또 조교들도 있고, 뭐 강사들도 굉장히 다양하고, 수업도 온라인도 있고 오프라인도 있고, 학생들이 모여있는 입시 커뮤니티도 있고, 거기서도 굉장히 많은 정보가 오고 가고 있고, 이런 다양한 행위자와 구조가 만들어진 하나의 시스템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사교육은 학원 이렇게만 되게 단순화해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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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 이 문제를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찾지 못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입시 자체가 좀 너무 힘들고 좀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입시 치르고 나면 아, 난 이제 이 일에서는 관심을 끊고 이제 다른 걸 하고 싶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좀 그런 점에서 저는 이제 군대 이야기하고 좀 비슷한 측면이 있다는 생각을 좀 갖게 되는데, 좀 군대 이야기도 보고 있으면 다 사람들이 하는 각자 하는 얘기, 군대 얘기들이 다 다릅니다. 자기가 이제 군대를 복무하던 시절, 자기가 복무하던 부대 얘기만 자꾸 하다 보니까 업데이트가 안 되고 있고, 또 이제 다른 사람의 얘기에 대해서는 자기 기억이 워낙 강렬하다 보니까 잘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고, 좀 업데이트를 다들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일타 강사가 요즘에 보면 TV 예능 프로그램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 거의 셀럽처럼 나오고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대중들이 호의적으로 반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 보시면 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교육 고도화의 어떤 한 단면 중 하나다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강사가 이제 그러니까 조교들이 막 붙어 있고 방송에 나가는 건 다 똑같기 때문에 분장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인스타 관리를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강사를 매니지먼트하는 시스템 자체가 되게 고도화돼 있는데, 사실 저는 그게 쇼비즈로서 어떤 사교육 산업의 정교함이 엔터 산업의 그것하고 좀 비슷한 측면이 있고 그 수준도 이제 비슷하게 올라왔다라는 어떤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어떤 산업의 정교함 자체가 어떤 선망이라든지 부러움 같은 것들 좀 유발시키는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K-팝 아티스트들을 이제 되게 사람들이 열광하는데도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그중 하나가 되게 정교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이 느끼기에 학교의 선생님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고 상대적으로 가르치는 내용도 학원의 강사들보다 좀 떨어지고, 반면 학원의 강사들은 나를 진심으로 걱정해 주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게 너무 슬픈 현실이거든요.
네. 네.
인터넷 강의가 보편화된 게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는 그게 지방과 서울의 격차를 줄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그 반대 현상이 일어났다라고 쓰셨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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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 이제 인터넷 강의의 전국화라는 건 결국에 강남 사교육 산업의 전국화였던 것이고, 그러면서 사교육 산업 자체가 이제 강남이 타 지역 사교육까지 어떤 집어삼키면서 오히려 이제 강남과 타 지역의 격차를 벌릴 수 있는 그런 단초를 마련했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텐데요. 문제를 좀 제기하고 싶은 점은 이거에 대해서 왜 아무도 검증해 볼 생각을 하지 않았나라는 질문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에는 학생들이 겪고 있는 어떤 입시 현실을 살필 생각도 없고, 강남 인강을 도입해서 교육자 줄인다고 하는 간단하고 단선적인 해결책을 적용한 뒤에 과연 그 해결책이 정말 실제로 현장에서 통하고 있는지 확인할 생각도 없었기 때문에 이런 필연적인 결론으로 이어진 것이다.
제가 아이한테 고등학교 가서 들은 말 중에 좀 충격적이었던 건 선생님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고 아, 공부는 학원 가서 해야지 이런 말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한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는데 학생들이 학교, 공교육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굉장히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고요.
네. 네. 학생들이 공부에만 충실하는 게 아니라 공부는 그대로 해야 되는데 활동도 해야 되고 주변 친구들하고 관계도 잘 만들어둬야 되고 선생님들한테 어필도 잘해야 되고 부모 친구들의 어떤 지원도 끌고 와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학교가 이제 공부하는 곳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미 이제 공부는 다 어딘가에서 사교육에서 받아가지고 해온 거, 그냥 학교는 이제 그걸 이제 기록하고 평가하는 역할만 좀 하게 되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된 것인데. 네.
이런 문제를 좀 빨리 개선해야 되는데 일단 이런 현상이 일어난 1차적인 책임은 어디에 있다고 보시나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소통의 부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좀 학생들이 분명히 지금 이제 현장에서 여러 가지 고통들을 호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좀 어떤 대안이라고 나오는 것들이 정말 학생들이 불편을 느끼는 지점들, 지금 우리 어떤 교육 시스템들이 고장나 있는 지점들에 대한 어떤 진단에 대해서 멈추지 않고 다 보면 각자 자기 하고 싶은 얘기들만, 이론적으로만 맞는 얘기들만 자꾸 하게 되는데, 일단 그 지점이 어떻게 보면 좀 지금 교육이 처해 있는 난맥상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지점이라는 좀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여러 가지 여러 전문가분들이 이제 교육 현실에 대해서 논서준형 문항을 도입을 하면 지금 같은 객관식 문항 오지선다에 비해서 훨씬 더 수준 높은 평가를 할 수 있고 사교육 대응도 가능하다는 얘기를 하는데, 프랑스의 뭐 바칼로레아 문제들을 풀어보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K 교육의 K 내신 대학별 논술에 대해서 한번 좀 그 문제들을 풀어보시고 말씀하시는 건지 좀 반문을 좀 드리고 싶은 면이 좀 있습니다. 논서준형 문제가 아니라 대본을 암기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옮겨 쓰는 수준의 초암기형 문제다 라고 사실 좀 이제 생각하면서 오히려 객관식 문제에 비해서 장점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현장에 그런 목소리를 듣지 않고 그냥 논서준형 문제가 대안이다라고 한다면 학생들이 공감을 얻기도 어려울 것이고, 실제 지금 어떤 교육 현실에 대한 대안으로서 좀 작용하기 어렵다는 어떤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음, 음, 음.
특정한 문제에 대해서 이게 대안이다, 뭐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좀 써놓지는 않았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 주체가 단 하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학입니다.
네.
대학이 뭐 학생부에서 뭐 학생부 활동도 요구해야 되고 내신 등급도 잘 받아야 되고 수능도 잘 쳐야 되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학생들이 지금 이 입시지옥에 갇혀서 되게 불합리한 요구사항들을 이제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건데, 대학은 기본적으로 교육기관이지 선발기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학생들한테 고교 수준의 학습을 충실히 해라라는 거 이상의 요구를 사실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선생님들이 지금 생활기록부를 사실 세세하게 기록하는 것 자체도 노동권 측면에서 봤을 때 그거에 무슨 수당이 지급되는 것도 아니고 그거를 하기 위한 어떤 업무 시간이 별도로 할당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학이 이거를 하라고 하니까 선생님들이 잠 줄여가면서 쓰고 있는 건데 이게 저는 말이 되냐. 대학이 이거는 이제 학생 학부모 학교에 비용을 떠넘기는 어떤 짓이고, 대학이 그거를 학생들한테 기르게 하고 싶으면 학생들이 입학한 뒤에 대학 스스로가 교육을 해라. 그 일단 말씀을 좀 일단 가장 강하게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교육 당국의 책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관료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다른 어딘가로 떠넘기는 것이 솔직히 주 관심사라는 좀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음,
교육당국은 사실 지금 상황을 저는 그렇게 나쁘게 여기고 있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공교육과 사교육을 막론하고 이제 제도의 기제들이 되게 파악이 불가능할 정도로 복잡해졌으니까, 옛날 같았으면 그래도 이제 수능은 모든 학생들이 치르고 뭐 선택 과목도 그렇게 많이 분화되어 있지 않았었으니까 그래도 수능 출제에 잘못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수험생들이 모여서 이게 잘못됐다라고 하고, 그럼 이제 평가원장은 사과 무지 그게 반드시 바람직하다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적어도 문제가 생기면 그게 이제 공론화되고 책임을 묻는 프로세스 자체는 작동을 했다는 건데, 근데 지금처럼 이제 아예 뭐 학종이 뭐 도입되고 뭐 대학 자율성에 의해서 뭐 이제 아예 뭐 이제 대학 입시 전형안이 뭐 이제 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도 모를 정도의 난수표처럼 복잡해진 상황에서는 학생들이 이제 어떤 불합리한 지점을 느낀다고 하더라도 일단 뭐가 불합리한지를 모르겠고, 불합리한 지점이 뭔지를 알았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럼 누구한테 문제를 제기해야 될지도 알 수가 없고, 또 문제를 제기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함께 할 수 있는 동료를 찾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 문제가 너무나도 이렇게 복잡한 상황인데 솔직히 우리는 두 가지를 질문해야 될 것 같다.
네.
우리 교육이 도대체 뭘 하고 싶은 건지, 그리고 또 우리 민주주의 시스템이 정말 잘 작동하고 있는지 두 가지를 따져봐야 한다고 하는데 이 지점에서 우리가 정말 무엇을 요구하는 게 지금 현재 이 수능 문제를 좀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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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교 수준에서 학생들이 무엇을 지금 이제 그 학습해서 대학으로 넘어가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교육 철학에 대한 어떤 정립을 분명하게 저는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중고교에서는 이제 사회인으로서 이제 기본적인 어떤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 읽기와 연산 능력을 일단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민주시민으로서 이제 의사결정에 참여하기 위한 여러 가지 이제 역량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민주사회 작동 원리일 수도 있고, 노동법이라든지 뭐 투표권을 행사 방법에 대한 것들이라든지 뭐 이제 그런 기본적인 준비들에 사실 좀 더 집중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고교가 지금 이제 대학을 어설프게 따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중등교육의 결국에는 본래 역할과 목표를 명확하게 정립하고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일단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거라는 좀 생각을 좀 갖게 되고요. 과거의 어떤 사회 문제에 비해서 지금의 사회 문제가 훨씬 다변화됐고, 과거처럼 이제 어떤 구호, 이제 다수의 대중운동 그런 것들을 어떤 중심으로 하는 운동 방식이 지금은 통하기가 좀 어려운 어떤 상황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사회운동을 해야 될 것인가. 저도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그렇습니다만 지금의 어떤 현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드러내고 저희들이 다 같이 고민해봐야 될 문제다. 그 생각을 갖고 좀 책을 쓰게 됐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교육이 처한 곤경, 그리고 우리 사회가 처한 곤경은 소통 없이 그냥 현장에 뭐 어떤 진보적인 대책, 뭐 절대평가를 하자, 뭐 문서수용 시험을 보자, 아니면 뭐 보수적인 대책, 뭐 지금 시험이라는 것이 되게 이상적인 평가 방식이니까 예전처럼 이제 줄 세우기를 회귀해가지고 뭐 이제 정시 100% 학생 뽑아야 된다, 이런 어떤 급조된 대책 아니면 되게 단선적인 대책을 관철하도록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방식으로는 풀 수 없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좀 이제 학생들이 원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정으로 학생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만 할 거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